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선생님이셨구나. 네. 이 휠체어는 지금 빌려서 타시는 거예요. 바퀴는 기본적으로 이 가운데 버튼이 있어요. 버튼 누르신 상태에서 딱 이렇게 쓰실 때도 똑같이 버튼 누르신 상태로 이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바퀴 꼈을 때는 이렇게 꼈다가 튀는 경우에는 한번 잘 체결이 되는지 한번 당겨 보시면 되고요. 이게 이 휠체어는요, 사장님, 이 축 위치가 조절이 가능해요. 이 바퀴 축이라는 게 뭐냐면, 이쪽 보시면 이 가운데 버튼 있잖아요. 이 버튼이 내 몸보다 앞에 있으면 앞에 있을수록 휠체어는 잘 굴러가요. 대신에 이게 너무 앞이면 앞일수록 앞바퀴가 이렇게 쉽게 들려요. 그냥. 그래서 이런 휠체어들은 이제 숙련자가 아니면 좀 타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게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축 조절이 안 되는데, 선생님 타고 계신 건 이 바퀴 축 위치가 조절이 돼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휠체어를 처음 타시는 거니까 활동형을 가장 좋은 거는 잘 굴러가고 하기 좋아요. 음, 코너를 쉽게 돌려요. 휠체어가 짧으면 앞뒤가 짧을수록 짧은 거리를 돌아야 돼요. 짧은 모델이라서 직접 계속 근데 뒤로 넘어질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마흔두 살 최연상이라고 합니다.
네, 어, 저희 성우 회사를 아시게 된 경로는 어떻게 되실까요?
어, 네이버 블로그 보고 알았, 알게 됐어요.
아, 혹시 체어맨 유튜브를 보신 적이 있을까요?
예, 봤습니다.
어, 유튜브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채널은?
어, 사장님이 알려줘서 봤습니다.
어, 휠체어를 구매하시게 될 때 뭐 유튜브나 채널 이런 채널을 통해서 도움이 좀 되셨는지.
유튜브 많이 도움이 됐어요.
음, 혹시 지금 구매하신 휠체어가 어떻게 되실까요?
티아이 라이트.
제가 중고 휠체어로 알고 있는데 새 휠체어보다 중고로 구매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어, 저는 다리 아직은 못 쓰는데 쓸 것 같아갖고 새 거 안 사고 중고 샀습니다.
상태는 어떤가요? 지금 보시니까 아, 깨끗하고 좀 편하신가요?
지금 깨끗한데요. 네.
네, 지금 병원이 양평국립교통재활병원인데 치료하시면서 이제 생활하시는데 뭐 부족한 거나 아니, 불편한 거나 뭐 만족도는 어떻게 되시나요?
만족하고요.
네.
병원 불편한 건 어디 가나 똑같을 것 같아요.
아, 지금 감사합니다. 그 앞으로도 저희 체어맨티비 잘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